따라다따라다라다따라다라따겠다.
レナウン、両舷全速。
따라다라다라다따따단 따라다따라다라다라다라다. 아, 장사하자. 아, 장사하자. 아, 물론 함선 장사는 안 합니다, 여러분. <laughs> 롤리폴리 롤리짱이 떴다 기모리에라.
オマハ級軽巡洋艦。これでご主人も。
좋어. 자, 이제 마무리는 자네들에게 맡긴다. 공습 따위 두렵지 않지. 심심하니까 먹어주고, 심심하니까 보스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 아, 뭐라고요? 보스를 심심해서 잡는다고요? 아이, 그렇습니까? 아이, 그렇네요.
敵戦艦発見。
<laughs>
全艦撃ちまくれ。
아이고, 아이고. 밀치도록 해봅시다. 자율중단. 아, 이렇게 자율전투가 개꿀인데 이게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私 の番。わかった。
너무 개꿀이고, <laughs> 너무 개꿀이고, 개꿀이라 약하지마.
レナウン、両舷全速。
야, 데미지 뜨는 거 보세요.
行こう。 私の番。
내가 봐도 신기해요, 이거.
行こう。わかった。
제가 봐도 신기합니다. 제가 봐도. 엄청나죠. 젠메 쇼카쿠짱. 아, 또 만났네, 쇼카쿠짱. 아이고, 반가워. <laughs> 쇼카쿠짱. 가쿠카쿠, 쇼카쿠. <laughs> 반가쿠. 쇼카쿠. 아, you are 반가쿠?
レナウン、両舷全速。
나는 쇼카쿠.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あ、私の番。ユニコーン。わかった。頑張る。
유니콘 가마르. 좋아, 좋아, 좋아. 6, 5, 4, 3. 아니, 4, 4, 4, 2, 1.
状態良好。行こう。
개꿀띠! 완전 승리. 허미즈? 아, 위왕하나 듀얼 데스네.
あれ？勝ったみたい。
자, 그럼 데일리 해볼까요? 35회까지 제가 생각해도 아, 무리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일리 한번 해보죠.
敵戦艦発見。全艦撃ちまくれ。
자율이라고. 근데 빨리 끝날 것 같네. 애가 너무 쪼렙이다.
状態良好。
애가 너무 쪼렙이다.
即戦。
그니까 말이에요. 애가 너무 쪼렙이에요. 예. <laughs> 딴딴딴딴딴딴.
レナウン、両舷全速。
야, 좋습니다. 아, 카가짱이네.
あ、私の番。
카가짱 좋다며요.
ユニコーン。
わかった。
야, 동물기 요거지. 동물기. 동물기 보는 맛이 있죠. 확연히
私の番。
제가 왜 동물기 부대를, 아니 부대랜다, 함대를 만들려는 이유를 아시겠지요?
わかった。
개꿀. 완전 승리. 아이고, 완전 승리 해주고요. 와, 많이 준다.
またつ まらぬ。
많이도 준다. 하찻 호찻. 자, 한 번 더 출격. 보스가 3대 립으로 계속 나오네요.
ユニコーン、頑張る。
아이고, 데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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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데일리 데이. 자, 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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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네 뿅 하네 짱 가네. 자, 우리 카리시마? 아니 키리시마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키리시마요.
レナウン、両舷全速。
잘 가세요.
あ、私の番。
간다 간다 뿅 간다.
わかった。終わりだ。
자, 이제 카가뿐이 남을 뿐. 야, 제가 좋아하는 은발에다가 은발? 어찌됐든 그 은발에다가 동물기? 너무 좋아. 너무 좋죠. 이런 조합 좋습니다. 완전 승리. 자, 이렇게 상자도 받아주시고 사장님 감사해요 하면서 받아주고요.
あれ？勝ったみたい。
자, 이제 출격 한 번 더. 자, 출격을 한 번 더 돌아봅시다.
私が隊長。
유니콘 간바르 나도 힘낼게. <laughs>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아이고, 키리시마. 코코다 코코다요. <laughs> 자, 이렇게 그는 갔습니다.
レナウン、両舷全速。
뽕. 야, 피 몇 칸 까이는 거야?
私の番。
순삭이에요. 대공포 하나로 어떻게 된 게.
わか った。
ユニコーン、頑張る。
아니, 대공포가 아닌데? 그 어찌됐든 자주포? 어찌됐든 뭐로 이렇게 순삭이 된다. 카가짱 안돼! 아카기짱! 자, 이렇게 완전 승리해 주시고 좋게 좋게 보내줍시다.
またつまらぬものを切ってしまった。
자, 이제 오늘 할 거는 출격 가능 횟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창고에서 재료 합성, 그리고 요것도 합성, 그리고 크라프 장비가 인기가 좀 있나 보네.
任務から帰還。
합성, 뭔지 모르겠지만 합성. 자, 그리고 이걸 한 개 까봅시다. 과연, 진동식 무시기가 떴네요. 텐잔. 도쿠에서 그러면 바꿀 만한 게 있나?
幽霊さんは喋らないの。
네, 사파이어 깨줍시다.
幽霊さんは喋ら。
알았지, 알았지. 어?
素直で誠実に生きるのが願いだ。
없네요. 바꿀
素直です。
게 없다. 유감대수.
ラフィーは指揮官に一緒に遊んでほしいと誘ってない。
자, 24, 24. 임무는 뭐 있지? 뭐야? 야, 뭐 이리 받을 게 많아. 아니, 왜 느낌표 표시를 안 해줘, 이거. 씨. 이거 왜 느낌표 표시를 안 해주죠? 뭐야? 아니, 이렇게 많이 임무가 됐으면 좀 알려주지, 진짜. 씨. 씨, 너무하네? 이씨, 너무하네? 나 삐질 거야? 야, 요 맛에 하죠. 벽람항로, 요 맛에 하죠. 벽람항로, 요 맛에 하죠. 아, 성적 경험. 아, 개꿀, 개꿀, 너무 꿀. 너무너무 좋아. 자, 여기서 다이아까지. 그리고 여기서 범영형 불인까지.
プリン？私、艦隊をプリンと強くすることができるっぽい。
알겠죠? 뿌링! 자, 어려움 완료했으니까 저것도 받아주고, 이것도 받아주고, 이것도 받아주고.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요. 어? 뭔가 이상하다 싶었다니까. 그니까 말이에요. 자, 전술북 받아주고요. 이 겹은 받아주고요. 자, 이 공운도 받아주고, 성적 큐브도 받아주고, 다이아도 받아주고, 그리고 또 뿌린 하나 더. <laughs>
艦隊の救世主の登場よ。
ドキドキした？ワクワクした？はい、手を挙げて。
알았지, 알았죠. 근데 일단 타카오 좋으니까 초월시키고 싶은데. 초월시키고 싶은데. 자, 일단 창고에서 그럼 마저 까도록 하죠. 재료. 야, 대박이다. 공격? 아닌데? 네, 여기 있네요. 자, 일단 한 개씩 깡. 안 돼! 일단 두 개씩 까면은 확률이 더 높다고 했어요. 안 돼! 자, 한 개 까면은 확률이 더 높다고 했어요. 안 돼! 오! 와우! 야우! 나이스. 도쿠.
指揮官、私はただ
뭔가 너 바꿔주고 싶었어. 잠시만. 대공포가 아니었네.
指揮官、私はただ反応が
잠시만요. 한번 바꿀 필요가 없고, 얘는.
指揮官。
一人は慣れたけど。
얘는 거의 풀이고.
この子はゆうちゃん。弓。この子はゆうちゃん。
얘도 그렇게, 안 돼.
この子はゆうちゃん。
어찌됐든.
夕張、出撃より、やっぱ。
유바리짱. 유바리짱은 요거 기자잉.
夕張、出撃より、やっぱり母校にいる方がいいな。
그래, 모항이 있는 게 더 좋긴 하지만 난 너의 추격을 시킬 거야, 꼭.
幽霊さんは喋らないの。
알겠죠, 알겠죠. 아, 깜짝이야, 이씨. 아, 깜짝이야, 이씨.
幽霊さんは
얘 목소리 갑자기 들을 때 진짜 깜짝 놀랄 것 같아요.
ラ ブ レター？それは何？
아, 잠시만. 얘는 이미 유니크가 하나 있기 때문에 너 일단 잠시 참아라.
ラブレター？
이암대 리나운한테 줄 거다잉.
ラブレター？それは
자, 장착해 줄게요.
ラブレター？それは何かの楽器ではないでしょ
아끼래. 아끼래. 후덜덜 아끼래.
う。ラブレター？
자, 그럼 이 이상 넣을 건 아마 없나?
指揮官。
ノーフォークに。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
指揮官。
다가 아니네.
指揮官。
왜 계속 날 계속 부르고 난리니?
部屋にこもってるとつまんないし。
<laughs> 절대로 무시한 건 아니고. <clears throat>
部屋にこもってると
자, 여기서 그러면
用はあるか？ないなら仕事。
素直で誠実に生きるのが願いだ。
좋습니다.
あまり笑わない。
프린치. 이야,
うーん。
바꿀 게 없었다고 한다. 의뢰? 야, 벌써 완료됐어? 의뢰 뭐가 완료된 거지? 일단 완료된다고 했으니까 받아줍시다. Oh my god. 자, 일단은 긴급이라고 하니까, 긴급이라고 말할 정도로 긴급하다고 하니까 저 고속건조도 언젠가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열심히 다녀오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성경 큐브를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오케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건조였나? 아, 훈장 가지고 요런 거 살 수 있다고? 훈장 어떻게 얻지? 아, 갖고 싶다. <laughs> 갖고 싶다. 아, 까비. 일단 출격 돌아가지고 그럼 빠르게 대형 함대를 파괴하고 스킨이 나왔죠. 여러분, 스킨이 나왔죠? 인생 뭐 있습니까? <laughs> 스킨이 나왔죠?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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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개꿀띠.
ユニコーン、頑張る。
私が隊長。え？隊長？
다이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좋습니다. 야, 저리 가라, 얘들아. 얘들아, 저리 가라. 니가 가라, 하와이. 니가 가라, 하와이.
状態良好。行こう。
ルナウン、両言全速。
붕. 아, 좋아요.
うん。
너무 좋아요.
私の番。
ユニコーン、頑張る。
わかった。
유니콘 간바르.
状態良好。
솔로몬 전쟁의 신. 아주 좋습니다.
状態良好。行こう。
グリッドレイ級2番。
またつまらぬ縁を切ってしまった。
야, 나도 경험치, 지휘관 경험치 조금 받네. 실망해. 실망해. 어찌됐든 진행합시다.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으로 가볼까? 아, 몰라, 둘 다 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함대 보냅시다. 이함대 보냅시다. 나는 이쪽으로 콕 기필고 가보겠습니다.
新兵器の力をくらえ。
점점 나는 강해지고 있지. 얘네들은 똑같지만 난 진화한다규.
燃料をもらっちゃうくらい怖がらせちゃうからね。
난 진화한다규. 한 5시까 5시 반까지만 벽람항로하고 그 다음 합격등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타가 땡기네요.
この程度じゃ足りないわ。
新兵器の力をくらえ。
もっともっとだ。
뭐다 뭐다 이따요.
レナウン、両舷全速。
붕. 와, 데미지 뜨는 거 봐요. 이제 187은 떴다고. 2함대도 200은 못 넘더라도 187은 뜬다고. 어뢰는 뭐 거기서 거긴 것 같고, 1함대든 2함대든. 그래도 2함대 성장하는 기분이 너무 좋아. 좋습니다. 완전 승리.
ボックスハウンド。
폭스하운드 오랜만이다.
これでご主人も。
좋아요. 그리고 1함대 위로. 자, 이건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유니크가 될 거예요. 자, 출발.
敵戦艦発見。全艦撃ちのせ。
이놈의 자식들 어디서 나한테 까부는가. 정의의 심판. 뚜뚜뚜뚜뚜뚜뚜. 짤짤이 가지고는 안 된다고.
状態良好。
이런 젠장.
行こう。
안돼, 자포. 안돼. 왜 쌍으로 맞니? 아이고, 멘타르.
レナウン、両舷全速。
うん。
私の番。
ユニコーン、頑張る。
わかった。あ、私の番。わかった。
指揮官さん。
あれ？勝ったみたい。
야, 가자, 가자, 가자.
敵戦艦発見。
궁착착, 궁착착, 궁짝짝, 궁짝, 궁착, 궁짝짝, 궁짝짝, 궁짝짝.
全艦撃ちまくれ。
야, 요거 먹어.
状態良 好。
맛있는 거야, 요거.
行こう。
따다다다다. 피해줘. 아, 왜 이놈의 자식들 일부러 맞네. 아니야, 일부러 맞네, 아니야. 내 우리 함선을 믿어.
レナウン、両舷全速。あ、私の番。
ユニコーン、頑張る。
わかった。終わりだ。
좋습니다.
指揮官、教えてくれ。
아이고, 대형 언제 뜨냐? <laughs> 얘가 MVP네.
私はあと。
게이드? 좋어, 좋어. 아주 좋어. 자, 이제 이 함대가 활약할 차례. 앙, 개울디.
新型兵装実践テスト、はじめ。
この程度じゃ足りないわ。
新兵器の力をくらえ。
もっと、もっとだ。
본격적으로 멍 때리는 방송.
レナウン、 両舷全速。
본격적으로 멍 때리는 방송이 됐어요. 지금 아무 생각이 사라졌어요. 진짜로, 진짜로 그 스님들도 하기 힘들다는 무로 돌아가는 것, 제가 성공했습니다.
この程度じゃ足りないわ。もっと、もっとだ。
진짜 순간 머리가 뭔가 텅 비었었어요. 와, 대박. 야, 게임이 이걸 해내게 하네?
うん、兵装が無事ならいいけど。
대박이다.
この程度じゃ足りな
新兵器の力を
하이,
いわ。
くらえ。
レナウン、もっと、両舷全速。
폭격!
もっとだ。
좋습니다. 아오바. 아오바. 아오바 하면 애니밖에 생각이 안 나. 아, 밖에 애니, 아니, 이름이 애니에서 나왔나?
指 揮官さん。
애니 이름이 왜 이렇게 많죠?
こん な名誉、本当にもらっていいんですか？
우연치 않게 딱 맞는 건가? 아, 일본에서 저런 이름이 인기 많은 걸 수도 있잖아요. 자매, 자매, 자매. 제가 이 일러스트를 보고 자매 함대를 만들기로 결정했잖아요.
新型兵装実践テスト、はじめ。
물론 4함대로서 멀었지만
兵装が無事ならいいけど。
4함대 언제 뚫리는 거야? 보석으로 뚫어야 되나?
ノーフォーク、頑張ります。
この程度じゃ足りないわ。もっと、もっとだ。
狙って、ポン。
내라떼 혼이 책이란 뜻도 있는데 노리고 책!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レナウン、両舷全速。
자, 완전 승리. 서포크장 떴네요.
あの、ここはどこなの？
안녕하세요.
すみません。
서포크? 아, 서포크. 아, 얘가 누나구나. 노포크에. 아, 그러하군. 공습 좋아해주고. 한 번쯤은 공습 좋아해줘도 괜찮잖아. 자, 이제 추격하겠습니다.
新型兵装実践テスト、はじめ。
날 맞춰봐라.
兵装が無事ならい いけど。ノ
진짜 맞추냐? <clears throat> 진짜 맞추냐? 어? 아, 이놈의 자식이 버르장머리가 없어요. 아주 그냥.
ーフォーク、頑張ります。
レナウン、両舷全速。
아항, 아항.
グリッドレイ級2番艦、グレイブン。これでご主人も、装備。
하자! 추격. 따라다단, 따라다단, 따라라람.
ユニコーン、頑張る。
私が隊長。え？隊長？
안 돼! 아, 미스트. 개꿀. 안, 개꿀대.
状態良好。
レナウン、両舷全速。
그래도 워프와는 다르게 뻐기기 정말 좋네요.
私 のユニコーン、頑張る。
わかった。終わりだ。
여행권, 간발. 진짜 전장이 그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일까요? 진짜로 그럴 것 같은데 막 비행기 다니고 헬리콥터 다니고 막
私の番？わかった。
전투기 다니고 그럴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요.
レナウン、両舷全速。
うん。私の番。
ユニコーン、頑張る。
わかった。
状態良好。
야, 근데 옆에 있는 함대랑 잘 붙였다.
アク即
어울리네요. 일반 함성 그림이랑 애니 캐릭터가 어울려요. 개꿀잼.
指揮官さん。
あれ？勝ったみたい。
이번엔 인디애나폴리스. 야, 여기는 진짜 여기 함대가 제일 막상막하인 것 같아요.
任務から帰還。現隊に復帰する。
딴딴. 자, 학원. 전술학원. 좋습니다. 경험치 상승했고요. 그리고 보급 상점에서 자, 돈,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종이 비행기밖에 없어요? 이거? <laughs> 잠시만, 종이 비행기밖에 없어? 괜찮아요.
素 直で誠実に生きるのが願いだ。
엔터프라이즈한테 껴주면 돼요.
だから意見があれば遠慮なく言わせてもらう。
엔터프라이즈한테 끼면 되지 뭐.
私の勲章コレクシ
<laughs> 아, 내 7천 물자 어떻게 할 거야? 아, 내 7천 물자. 아우, 야, 아우, 내 뒷골, 아. 어우, 야, 어우, 야, 어우, 야, 아우, 진짜, 어우. 멘탈을 붕괴, 멘붕. 아, 지금 제 상황이 이렇네요. 아, 용케 2만까지 갔는데 물자. <laughs> 진짜, 씨. 아이씨. 어우, 화가 난다. 어떻게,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죠. 종이 비행기 두 장. <laughs> 종이 비행기 두 개씩. 아, 아, 어, 야, 어, 야, 아우.
敵戦艦発見。全艦撃ちまくれ。
걱정 마세요.
レナウン、両言全速。
뭐야, 명을
私の番？
ユニコーン、頑張る。
わかった。
悪即
종이 비행기가 두 조각이다.
また
와. 와, 7,000물짜리 종이 비행기다. 오, 와, 이야, 이야, 우와. 아이, 정신줄 놓지 마자, 친구야. 정신 차려.
新兵器の力をくらえ。
<laughs> 아, 진짜.
パーティーしよう。燃料を漏らしちゃうくらい怖がらせ ちゃうからね。
아, 근데 솔직히 장비 스킨이 종이 비행기밖에 없어요?
ノーフォ ーク、頑張ります。
에이, 설마 이거는 아닐 거야.
この 程 度じゃ足りないわ。
제가 운이 안 좋아서 그런 걸 거예요.
ポン
もっとも っとだ。
다른 스킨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근데 다른 스킨이라고 해봤자 나 뭐가 생각나지? 내가 개발자라고 치면 비행기밖에 생각이 안 날 것 같은데. 어뢰 꾸며봤자 의미 없고.
レナウン、 両言 全速。
아니야, 의미 있을 수도 있지.
ノーフォーク、
의미 있지. 분명히 있지.
頑張ります。
この程度じゃ足りないわ。
Oh my mental.
もっともっとだ。
Oh my mental.
この程度じゃ足りないわ。
新兵器の力をくらえ。
レナウン、両言全速。
もっともっとだ。